삼십칠 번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왔을 때 세상수 A, B, C를 구해서 다 더하래. 자, 그럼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쓰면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될 것이고, 여기 공통인수 이가 있으니까 이로 끄집어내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치환을 할 건데 x제곱 마이너스 x를 a로 치환하면 주어진 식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, 자, 마이너스 십오가 돼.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오, 자, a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. 그럼 a 대신에 다시 얘를 대입하면, 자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가 되고, 자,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. 자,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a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b는 오, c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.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답은 일. 정답은 몇 번? 사 번이 정답이네.